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통일 영어 점자 해설서. 예, 현재 우리가 예, 국어에 대해서 지난주부터 어, 지난번부터 시작했고요. 오늘은 국어 그 나머지를 한번 돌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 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구 점 이죠. 구 점 이. 자, 특정 어, 어두약자의 규칙. 자, 어두약자의 규칙이다. 요건 좀, 예, 좀 상세히 잘 봐두셔야 되는 분야죠. 예, 왜냐하면 이런 분야들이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구 점 이 점 A 봅시다. 여기서 upon, these, those, whose, their. 자, 이 다섯 개. 예, 자, 다시 한번 봅시다. Upon, 그 다음에 these, those, whose, their. 자, 이, 이 다섯 개의 약자는 그 전체 단어의 의미가 유지될 때만 사용한다. 밑줄 쫙 그어야 되죠. 이 다섯 개는 어, 그 전체 단어의 의미가 유지될 때. 자, 그러니까 그 모양새가 그대로 살아있을 때 사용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whose, these, those, 어, 그 다음에 upon, their. 자, 여기 그래서 여기 예시들 봅시다. 예, blathered. 자, 여기서 blathered가 잘 보세요. 그 A 다음에 T H E R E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T H E R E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여기, 여, 여기다가 their 약자를 쓰면 안 된다. 만약 여기서 their 약자를 쓰면 blathered, 엉뚱한 발음도 왜곡될 뿐만 아니라 인지에도 방해가 되죠. 이게 blathered라는 단어라는 걸 전혀 느낄 수가 없죠. 여기서 their 약자를 써버리면. 그래서 안 씁니다. 그 다음에요, 듀폰트도 보세요. 듀폰트도 보면 D 다음에요, UPON, upon 약자가 upon의 모양이잖아요. UPON. 그렇다고 여기다가 D에다가 upon 약자에다 T 써봐요. 그럼 이게 듀폰트라고 읽겠어요? 희한하죠, 모양이. 그죠? 그래서 이때는 upon 약자 안 쓰죠. 그 다음에 hypothesis. Hypothesis도 자, 여기도 hypo, hypo 다음에 THESE, 이게 these 약자를 써버리면 hypothesis, 이 희한한 에, 단어가 돼버리죠. 그래서 이때는 these 약자 안 씁니다. 이때는 these의 그 어, 전체로서의 의미도 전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어, 단어에서는 그 약자들을 사용하지 않는다. 자, 다시 these, those, whose, upon, their. 그는 그 모양새가 살 때 그 영어를 쓰지 그렇지 않을 때는 안 쓴다 이거죠. 그 다음에 구 점 이의 B를 봅시다. 이번에 had.
자, 이 had 약자는요, had 에이치에이디죠. 이 A가 단모음일 때 쓴다는 거예요. 무조건 HAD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had 약자 쓴다는 게 아니고, 예, 그 A가 단모음일 때, 그때 had 약자 쓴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예시 뭐 있죠? Hades. 이건 에이치에이디이에스인데, 자, 에이치에이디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had 약자 써버리는 게 아니죠. 여기에 A는 had가 아니라 hey, Hades. 예, 와 같은 단어에서는 그래서 약자를 사용하지 않는다. 자, 이백, 아, 저, 백오 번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구 점 이 씨죠. 이번 ever 약자입니다. 이거 ever 약자 밑줄 쫙. 자, 이 ever 잘 보세요. 자, ever는 강세가 앞에 있는 E, EVER 할 때 있는 첫 번째 나오는 E, 여기에 액센트가 있어야 합니다. 예. 그리고 그 앞에, 그 ever 앞에 I나 E 이런 모음이 없어야 되죠. 예. 그게 있으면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죠? 안 된다는 그러니까 액센트가 거기에 없어도 안 되고 또 I나 E가 거기 있어도 안 되는 거죠. 자, 여기 severe 봅시다. S E V E R E. 자, severe. 자, 여기도 S 다음에 이브이알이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 자, 여기서 예, ever 약자를 못 쓰죠. 왜냐면 severe 앞에 C 이때 액센트가 있으니까 veer, 이 beer 할 때 두 번째 E의 액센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ever 약자를 못 쓴다는 겁니다. 예, severe 이렇게 돼 있다니 이거 못 쓰죠. 이거 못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believer. 자, 이건 believer. 이때 액센트는 있지만은 이 앞에 I라는 모음이 있잖아요. 그래서 못 씁니다. believer. 그렇죠? 이와 같은 단어에서는 예, ever 약자를 사용하지 못한다. 자, 구 점 이 디. 자, 이번에 here와 name 약자인데, 자, 이 약자들은 그 글자들이 모두 같은 음절에 있을 때만 사용한다. 자, 요, 이거 역시도 앞에 거 these, those 이런 거와 마찬가지 그 모양이 그대로 살아 있을 때 쓴다는 거죠. 자, 여기 ethereal. 자, ethereal. 예, 여기서 어, et, et 그다음에 here, 헤어만 있다고 해서 무조건 here 약자 쓴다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enamel 봅시다. enamel도 NAME, 엔에이엠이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name 약자를 쓰는 게 아니죠. 발음이나 인지가 완전히 파괴돼 버리죠. 따라서 여기서 name 약자 못 씁니다. name이라는 그 전체로서의 그 모양새가 살아 있어야 되는데 에나멜 전혀 다르죠. 완전히 붕괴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육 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자, 구 점 이, 어, 구 점 이이죠. 자, 일단 일.
자, 이 ONE 이 완자 약자가 좀 약간 돌연변이적인 녀석이죠. one이. 왜냐하면 이놈은요, 사실 그 모양, 지금 웬만한 약자들은 자기의 모양이 좀 살아 있어야 되는데 이 one은 또 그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 영어권에서 이거 통일 영어 점자를 만들 때 가장 논란이 많았던 놈이 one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one은요, 어떤 일정한 좀 규칙이 사, 사실 없어요. 막 이래저래 흩어져 있죠. 자, 한번 봅시다. 자, 이 약자는 그 글자들이 같은 음절에 있을 때 사용하며, 자, 같은 음절, 자, telephone, 그 다음에 돈, 그죠? 그 다음에 dethrone, 예, 이럴 때 쓴다 그랬죠. 그러나 그 예외들이 있다. 예, 자, 예외들이 있다라는 것이, 예, 이제 막 이제 그게 붕괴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일 번 봅시다. 이 약자, 이 one이죠. 이거는 boon, 자, B O O N E. 자, 오엔이지만 앞에 모음 O가 있을 경우 이거 one 약자 못 쓴다는 거죠. 그냥 boon 이렇게 쓴다는 거죠. B O O N E. 자, 단어에서 같이 그 앞에 O 글자가 올 때는 사용하지 못한다. 그렇죠? 모음이 있을 때 못 쓴다는 겁니다. one 약자 이거 잘 기억 밑줄 쫙. 그 다음 두 번째, 또 이 one 약자는요, honey, money와 같이 이 오엔이와이로 끝나는 단어에서는 또 사용합니다. 예. Money, honey, 예, 그렇죠. 이거 자, 이때도 사용한다. 그래서 money, honey 또 뭐가 있죠? 예, coney 뭐 이런 것까지 있죠. 자, 삼 번 봅시다. 자, 이 약자는 honest, monetary 이런 두 약자와 또 그 파생어들 honesty, monetarily 에서도 사용한다. 예, 요, 요런 것도 다 별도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honest, 또 monetary, 또 그 파생어에 해당되는 단어들 여기에서도 다 ONE 약자 쓴다는 것. 자, 이 ONE one 약자 요 코너 여기 여기 예외에 해당되는 거 요런 거 잘 챙겨 두셔야 되죠. 아까도 그 자, phone 있었죠. Phone. P H O N E phone. 이때는 phone 약자 쓰죠. 그러나 만약에 여기다가 자, D가 붙는다. Phoned. 이때는 ONE 약자 못 씁니다. 예, 그때는 ONE 약자 못 쓰죠. 그런 거 어, 아마 또 나중에 배우실 겁니다. 예.
자, 아까 그 telephone, 예, telephone 할 때도 폰 요거는 ONE 약자 쓰죠. 그러나 telephoned 해서 D가 붙는 순간 그때는 ONE 약자 안 되죠. 그때는 오엔이디가 되니까 ONED, ONE 약자에다가 D를 붙이는 게 아니라 ON 쓰고 ED 약자를 붙이죠. 예. 그 우리 또 규정 중에 온칸 묶음 약자가 어두어미 약자보다 힘이 세다라는 그 규정에 의해서 또 그놈은 그렇게 바뀌죠. 자, 백칠 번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구 점 이 에프입니다. 이번엔 some. 이 some도 some이라는 그 모양이 그대로 살아 있어야지 쓸 수 있죠. 자, 이 약자는 해당 글자들이 에, 본래 단어의 한 음절을 구성할 때. 에, 그래서 loathsome, 그럼 handsomest, handsome이죠 원래 handsome, handsome, handsomer, handsomest. 예, 그렇죠. 자, 여러분들도 다 handsomest죠. 자, 사용하지만 그때 사용하지만 자, ransom. 예, 자, ransom 할 때는 자, SOMED 이렇게 되지만 이때는 some 약자 안 씁니다. 예, 이때는 왜냐하면 ransomed는 원래 기본형 ransom이죠. 에스오엠이에요. SOM, M까지 딱 끝나는 거예요. 과거기 때문에 이디가 붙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모습은 에스오엠이기 때문에 some 약자 안 되죠. some 약자 쓰려면 에스오엠이 그 some으로서의 그 한 음절로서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아니거든요. ransom 요거 시험에 자주 나오는 단어예요. 요거 밑줄 쫙쫙 그어놓으세요. Ransom 요거 some 약자 아니 된다. 그 다음에 somersault. 자, 요것도 앞에는 에스오엠이처럼 보이지만은 예, 이게 somersault 그 모양새가 예, some의 한 음절이 이루는 게 아니죠. 따라서 somersault 요거 some 약자 안 됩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구 점 이칠 번. 자, 이번엔 time이죠. Time. 자, 이 약자는 그 글자들이 자, time 단어와 같은 발음이 날 때 time이라고 발음, 그러니까 그 모양새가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자, pastime, 일단 time 그런 거 살죠. Timex, 이거 다 Timex, 그 time이 살기 때문에 어, 쓸 수 있지만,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센티미터. 자, 요것도 모양새는 티아이엠이라는 철자 그 사이에 있죠. 그러나 이거는 센타이머가 아니라 예, 센타임터가 아니라 그냥 센티미터잖아요. 이거 센 센타임터가 아니에요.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이거 time 약자 못 쓰죠. 예, 센티미터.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멀티미디어. 이 멀티미디어도 그 사이에 티아이엠이 있다고 해서 뭐 멀타임 뭐 dear 뭐 이러면 안 되죠. 그러면 전혀 인지도 방해될 뿐만 아니라 발음도 왜곡되죠. 따라서 멀티미디어 탑 약자 안 됩니다. 자, 이런 약자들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다음에 백팔 번 슬라이드. 자, 구 점 이 에이치죠. 이제는 under 약자입니다. Under. 자, 자, 이 약자도 해당 글자들이 나오는 모든 곳에서 사용하지만은 다음에 예외들이 있다. Under. 잘 보세요. 이 under도 under로서의 그 모양새가 그대로 살아있을 때 써요. 자, 그 약자는 해당 글자들이, 자, 한번 봅시다. 자, flounder. 예, flounder는 이거 F L O U N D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 O U N D 이거, 자, 이 under, under 이 앞에 O가 있죠. 모음. 이때도 이 약자 못 쓰죠. 그냥 F L O U N D 할 때는 이거는 O U N D 약자에다가 이알을 붙이지, 예, O까지 쓰고 어, U N D R under 약자를 안 쓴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launder. 자, launder도 마찬가지죠. Launder도 L A, 그 다음에 U N D E R 이 약자 안 쓰죠. 안 씁니다. 모음 A가 붙어 있죠. 그리고 launder지, 예, 뭐, 어, 레 under 이게 아니잖아요. Under의 그 기본적인 의미는 없는 단어가 돼버리죠. 자, 그 다음에 이거와 같이 A나 O가 글자 앞에 올 때도 사용하지 않는다. 자, 이런 예시들 잘 익혀두시고요. 그 다음 둘째, 자, 이 약자는 자, underogatory. 자, under, 자, 이것도 처음에 UNDER 하니까 어, 이거 under 약자 가능하네? 안 됩니다. Under의 개념이 아니라 underogatory 해서 이 derogatory의 부정형 un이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under의 개념이 없죠. 모양새만 under지. 그러니까 이것도 under 약자 쓰면 안 됩니다. Underogatory 예, 이런 단어와 같이 해당 글자들 중에 예, 한 글자라도 접두사에 겹쳐 있으면 안 되죠. 예, 접두사에 겹쳐 있으면 아니 된다. 자, 그 다음 거를 한번 봅시다. 자, 연습 문제는 예, 여러분들이 푸시고 거기에 그 뭐죠? 예, 해답지 있으니까 연, 연습 문제는 여러분 풀어보시고, 자, 백구 슬라이드 열어주시죠. 자, 구 점 삼에 또 축어 일부가 나옵니다. 자, 이제 축어, 축어가 모두가 한 팔십 개 가량 되다 보니까 예, 조금 조금씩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AC, AC 쓰면 뭐죠? According이죠. 참, according 엄청 길지 않습니까? 근데 에이씨만 쓰면 according이 됩니다. 대단하죠. 그 다음 braille, 그냥 비알엘만 쓰면 braille 약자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예, perhaps love 할 때 perhaps, P E R H, 그럼 perhaps. 그 다음에 에이엘더블유만 쓰면 always. 자, 여러분 이거 에이엘로 시작하는 단어 몇 개가 있죠? 에이엘더블유는 always, 에이엘엠은 almost, 그 다음에 에이엘티는 altogether, 에이엘 일사오육은 all those, 이런 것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예, children, 이것도 아주 길죠. 그러나 예, ch 약자에 n을 붙이면 children 약자가 됩니다. 한번 예시 읽어볼까요? 자, according to daddy, good children who uh, read Braille always go to bed at 자, 아홉 시 영에서 예, perhaps later on weekends 그렇게 나오죠. 자, 이제 연습 문제 읽기 그리고 종합 문제. 예, 종합 문제는 저희가 어, 현재 동영상에서 저 앞에 거부터 차근차근 조금씩 나갑니다. 예, 그때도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